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2026년형 대한민국 해군 잠수함 별표 별표 ROKS 안무함 SS-085 별표 별표에 대해 깊이 있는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잠수함의 내부 디자인, 성능, 그리고 가격에 대한 상세한 정보를 하나하나 살펴보며 실제로 어떤 기술과 혁신이 적용되었는지 분석해 보겠습니다. 잠수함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먼저 2026년형 안무함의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최신형 잠수함답게 내부는 효율성과 안전성을 극대화한 설계가 돋보입니다. 제어실은 디지털화된 최신 장비들로 구성되어 있으며 터치스크린 기반의 통합 제어 패널이 적용되어 직관적이고 신속한 작전 수행이 가능합니다. 함교 내부 조명은 눈의 피로를 최소화하는 LED 조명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오랜 시간 작전을 수행해야 하는 승조원들의 편안함을 고려한 설계가 돋보입니다. 또한 인체공학적 디자인이 적용된 좌석과 공간 활용도가 높은 레이아웃을 통해 장시간 작전 중에도 안정적인 환경을 유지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생활구역을 살펴보면 승조원들의 편의성을 높이기 위한 다양한 혁신이 적용되었습니다. 주방, 휴게실, 수면 공간까지 모두 최적화되어 있으며 소음과 진동을 최소화하는 설계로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특히 안무함은 소음 억제 기술이 대폭 향상되어 적의 탐지를 피하는 데 큰 장점을 갖추고 있습니다. 기존 모델과 비교했을 때 내부 공간의 효율성이 크게 개선되었으며 작은 공간에서도 충분한 개인 공간을 확보할 수 있도록 배려한 점이 인상적입니다. 성능 면에서 2026년형 ROKS 안무함은 획기적인 업그레이드를 자랑합니다. 최신 스텔스 기술을 적용하여 수중에서의 은밀성이 한층 강화되었고 신형 리튬이온 배터리 시스템을 탑재해 잠항 시간이 기존 모델 대비 약 25% 이상 향상되었습니다. 또한 강력한 AIP, 공기 분류 추진 시스템을 통해 장시간 잠항이 가능해져 작전 범위가 대폭 확장되었습니다. 수중에서의 최대 속도 또한 35노트에 달하며 다양한 해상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기동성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무장 시스템 역시 상당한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안무함은 최신형 중어뢰와 함대함 미사일을 탑재할 수 있으며 다목적 작전 수행 능력이 강화되었습니다. 특히 신형 사격 통제 시스템이 적용되어 목표 탐지와 추적, 공격까지 모든 과정을 빠르고 정밀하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최신 소나 시스템이 결합되어 수중 상황 인식 능력이 크게 향상되었고 적의 움직임을 더 빠르게 포착할 수 있습니다. 이는 실전 상황에서 함정의 생존성과 작전 성공률을 크게 높여주는 핵심 요소입니다. 이 잠수함의 가격에 대해서도 살펴보겠습니다. 2026년형 ROKS 안무함은 첨단 기술과 최신 무장을 대거 탑재한 만큼 개발 및 건조 비용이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추정 단가는 약 7억 달러에서 8억 달러 사이로 알려져 있으며 이는 기존 모델보다 약 15% 이상 높은 수준입니다. 하지만 가격 상승만큼이나 성능, 생존성, 그리고 운용 효율성이 비약적으로 향상되었기 때문에 대한민국 해군의 전략적 전력 강화 측면에서는 충분히 타당한 투자로 평가됩니다.
안무함은 단순한 잠수함이 아니라 차세대 해양 전력의 핵심 자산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최첨단 기술을 집약한 내부 설계, 압도적인 스텔스 성능, 그리고 다목적 작전 능력까지 모든 면에서 기존 모델들을 뛰어넘는 완성도를 보여줍니다. 또한 승조원들의 안전과 편의성을 모두 고려한 설계로 실제 운용 환경에서도 탁월한 성능을 발휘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리뷰를 통해 2026년 형 ROKS 안무함이 단순한 신형 잠수함이 아니라 대한민국 해군의 미래를 책임질 전략적 전력 자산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기술 혁신, 안정성, 그리고 효율성까지 모두 갖춘 이 잠수함은 해군 작전의 판도를 바꿀 중요한 무기 체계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앞으로 실전 배치 이후 어떤 성과를 거둘지 많은 관심을 모으고 있으며 차세대 해양 안보 전략에서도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준비한 2026 ROKS 안무함 SS-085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최신 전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